안녕하세요, 오잉입니다. 자, 오늘도 중국 브롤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중국 브롤에 이상한 시스템이 추가됐다고 하거든요. 일단 이 마이룸 시스템부터 이상한데 또 이번에는 과연 어떤 시스템이 추가가 된 걸까요? 짜잔. 와, 날개랑 이 머리 위에 다는 링을 뽑기로 지금 팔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료로 보석을 주고 있더라고요. 무료로 보석을 이런 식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직 그 우주 모티스 스킨은 출시가 안 돼서 아직 구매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뽑기를 <laughs> 한번 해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링이랑 날개 세팅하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대신 한번 이 뽑기, 십 회 뽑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뽑기 안에는 메카 모티스를 배경으로 한 날개와 원신 프랭크, 해변의 브로, 호그라이더 칼, 뭐 불스킨, 리타 스킨, 뭐 이렇게 필요 없는 <laughs> 희귀 스킨들이 들어있어요. 드래곤 덕은 없네요. 음. 천 코인, 뭐 사백 코인, 피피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나봐요. 일 회 뽑기에 십오 보석이 들고 십 회 뽑기에 백오십 보석이 듭니다. 영 점 삼구 퍼센트? 날개에 뽑는데 영 점 삼구 퍼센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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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자. 스타드롭보다 더 떨려. 뽑기 뭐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건가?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건가? 가봅시다. 일단은 맛보기로 십오 보석만 갈까요? 맛보기로? 맛보기로 딱 일 회 뽑기 한번 하고 십 회 뽑기 갑시다. 가자. 과연 가자. 오, 뭐야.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바로 뜨네요. 아, 재미없어. 아, 노잼. 뭐 애니메이션 없이 그냥 바로 띵 하고 뜨는 거야. 백 골드와 사백팔십 피피를 받았어요. 자, 이제 메인이 왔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가볼게요. 백오십 보석 갑시다. 십 회 뽑기 가자. 날개 나오면 대박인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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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망했다! 망했네. 망했네요. 일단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천 골드 막 이렇게 받았잖아요. 십오 보석에 그러면 천 골드를 얻-, 얻은 거야. 글로벌 서버는 막 칠십구 보석에 막 천 골드 팔고 그러잖아요. 지금 할인 상품이라고. 다르게 생각하면 십오 보석에 천 골드를 얻은 거야.
이득이죠. 일 회 뽑기씩 생각을 하면. 음. 네, 천 골드만 쭉 나와가지고 약간 손해인 느낌이 있다. 근데 이게 하나하나에 십오 보석이다? 그러면 글섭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거 아닐까요? 음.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자, 필요 없는 스킨. 제가 십 회 뽑기를 한 이유가 이게 뽑을 때마다 이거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링도 한번 받아줄게요. 바로 우편함으로 들어왔습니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색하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링에도 신화 등급이 있나 보네요. 신기하다. 그러면 <laughs> 링에도 한번 껴줄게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멋있, 멋있, 음, 멋있죠? 멋있죠, 여러분들? 멋있다고 말해줘요. 멋있죠? 스파이크 우주 스킨 끼면 괜찮을 거라고요? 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음. 근데 메카 스킨들에 끼면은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메카 스킨들? 메카 스킨들에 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지금 라이브 도중에 시청자분들의 요청으로 조금 십 회 뽑기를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십 회 뽑기에서 이 날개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만 원을 후원해 주신다는 미션이 생겼습니다. 자, 일단은 그럼 일 회 뽑기, 일 회 뽑기부터 가봅시다. 일 회 뽑기부터 가볼게요. 그러면 일 회 뽑기하고 그 다음에 십 회 뽑기 가봅시다. 과연 가자. 자, 일단은 뭐 예상했잖아요. 뭐 나올 거라고 생각은 안 했잖아. 어. 나올 거라고 생각은 안 했잖아. 너 좋은 거 안 떴어. 한 개 더 받아. 약간 이런 식으로 코인까지 주네요. 음. 이제 메인으로 가볼까요? 메인으로. 자, 과연 오잉은 여기서 날개가 뜰 것인가 안 뜰 것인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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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아까 떴던 보상들 받아봅시다. 안 나오죠. 여기서 십 회 뽑기에서 날개 나오면 총 만 오천 원 후원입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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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스킨은 일단 두 개가 나왔어요. 음, 피피 나오고 코인 나오고, 음, 이십 회 보상까지 받아줄게요. 어, 근데 뭔가 많아. 어, 뽑기에서 뭔가 많아, 많아. 어림도 없죠. <laughs> 근데 스킨은, 스킨 얻었다. 아, 행복해, 행복해. 이거 스킨인 것 같죠, 이거? 음. 호그라이더 칼 얻었고, 피피, 피피, 코인, 피피인가요? 피피, 피피, 아, 코인. 그 다음에 얘, 얘도 스킨. 클래식 팔 비트까지 얻었고, 그 다음에 코인까지 받았습니다. 아이고, 밍밍님 <laughs> 위로금, 위로금 감사합니다.
오밍밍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위로금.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슬픈 게 아니라 오히려 이거 뽑고 말 거야 이런 생각 더, 더 들었는데.
위로금 이.
위로금 투. 아이고, 키아님 위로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중국 브롤에 새로 나온 뽑기 시스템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글로벌 서버에는 안 어울리지 않을까 예상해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바.